응? 준이 엄마 봐봐. 어이구. 어떻게 해줘요? 잠깐만, 준이야. 아빠 통화 왔다. 아빠 전화. 여보세요? 응. 지금 연설이 길다. <laughs> 지금 연설이 길다. 준이 아빠 바꿔줄까? 준이 아빠 전화했어. 잠깐만. 준이한테 뭐라 해봐. 자, 아빠. 아빠야. 그래. 아빠. 아빠. <laughs> 얘기 잘하지? <laughs> 어디가? 아, 알았어. 끊어. 준이 아빠 끊었어. 어? <laughs> 뭐 그렇게 한숨이 나와. 아이고. 아이, 이거. 일찍 이런 모습 보여줘야지. 아따. 준이야. 할머니한테도 인사 좀 해봐. 어이구, 어이구, 잘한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신났다. 우리 준이, 아이고, 신났다. 빨리 신나?